네, 안녕하세요. 음, eighty-one English 어, 독해 계속 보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조금 뭐 흥미있는 그런 이제 표현법들이 있는데 어, 이게 지금 글자가 작으니까 좀 큰 데로 옮겨 볼게요. 예, 요런 말이 있습니다. 명사, 형용사, 부사 더하기 as 더하기 주어, 동사, 그다음에 콤마가 있고 그 다음에 본 문장이 있고 이런 식이에요. 이제 그 문장을 보면 더는 incredible 형용사죠. As it may sound. 어. Our hair can't easily be destroyed by water or many kinds of acids. 요 그러니까 명사가 오든지 형용사가 오든지 부사가 오든지 요노, 요런 것들이 오고 as 주어 동사 콤마 이런 식으로 찍으면은 그 앞에 부분 요 부분을 비록 뭐뭐라고 해도 이렇게 번역하라 이 소리입니다. Incredible as it may sound. 놀랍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놀랍게 들릴지라도 어, 아무리 놀라운 소리로 들릴지라도 우리의 헤어, 머리카락은 can't easily 쉽게 파괴되지 않습니다. Water, 물에 의해서나 혹은 many kinds of 많은 산 종류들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놀랍게 들리시겠지만 그 소리예요. 어. Child as he is. 그가 비록 어린아이일지라도 어, 여기 명사 앞에 관사 넣지 않는다고 돼 있죠. 요 child 앞에 뭐 예를 들면 어떤 the라든지 a라든지 이런 거 넣지 않는다는 겁니다. 요런 용법으로 쓰일 때 그가 비록 어릴지라도 he can play the game. 게임을 할 수 있어요. Honestly, as I told the story, no one believed me. 신실하게, 정직하게 as I told the story. 내가 그 이야기를 말했을지라도 아무도 나를 믿지 않았어요. 이 소리예요. 뭐 powerful as he was. 요건 약간 좀 다릅니다, 해석이. 그가 아무리 그 힘이 넘치는 사람이었을지라도 나폴레옹은 believed that there was power in the letter M. M자의 그 어떤 힘이 어, 있었다고 그렇게 믿었다. 어, 그런데 어, 어쨌든 명사, 형용사, 부사가 오고 플러스 어, as가 오고 주어 동사가 오고 요 스타일 예, 요거를 문장 몇 개를 이렇게 보고 여러분들이 좀 눈에 익혀 놓으시면은 어, 요거 번역하는 어, 해석하는 그런 팁을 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요게 그 얘기고 그 다음에 no matter 이걸로 이렇게 시작되는 뭐가 있어요. 뭐 이렇게 좀 볼게요. No matter 뭘로 시작되는 이게 그 다음에 여기 예, 이렇게 좀 크게 볼게요. No matter what, 음, no matter what, who, which, whose, whom, 뭐 where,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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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나오죠. 이거 모두 양보절, 뭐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건데, 어, 요게 뭐냐 하면은 이제 보면은 문장 보면 제일 쉬워요. No matter 하고 더블유에이치로 시작되는 뭐 어쩌고 저쩌고는 다 더블유에이치에버다 이 소리예요. 이게 뭐냐면은 what, whom, 뭐 whose, where 이게 뒤에 다 whatever, whoever, whichever, whosever, 뭐 wherever, whenever, however 다 이거예요. 어, 그 소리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no matter what they may say, 그들이 뭐라고 말할지라도 I believe you, 너는 나는 너를 믿어. 그럼 whatever they may say, 그들이 뭐라고 말할지라도 no matter what이 whatever 이렇게 쓸 수 있다. 음, 그런 겁니다. No matter whom은 whomever 이렇게 쓰면 된다. 그러면 no matter how는 형용사 부사를 첨가하고 s도 뭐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 아무리 뭐뭐라고 하더라도 해석이 된다. 뭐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no matter how rich he may be, 아무리 그가 부자라고 하더라도 그가 아, 사랑을 살 수는 없다. 그렇죠? No matter how much money you spend on it, 아무리 어, 많은 돈을 거기다 사용한다 하더라도 너가 그 사랑을 살 수는 없다. 음, 그런 거죠. 아무리 뭐뭐 한다 하더라도. 음. 자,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whether A or B, A or B, 그 A든 B든 간에, 어, whether A or not, A든 아니든 간에. 어. 그러니까 요건 뭐냐면 좀 문장 보면 돼요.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Male or female. 이거 뭐 A or B 이렇게 나왔죠. A든 B든 남성이든 여성이든 간에 everybody should wear this uniform. 모든 사람은 이 유니폼을 입어야 됩니다. 제복을. 어, 그다음에 whether you are a student or not. 네가 뭐 학생이든 아니든 간에. Come what may. 요거 재밌는 표현이니까 하나 알아두시고요. 무엇이 오든지 간에. 어, 내 인생에 뭐가 오든지 간에 어쩌고 저쩌고 나는 뭐 어떻게 강하게 살 거예요. 나는 뭐 헤쳐나갈 겁니다. 이런 식의 문장을 할 수 있겠죠. Come what may. Come what may. 무엇이 오든지 간에 come what may. 뭐 I will not give up. 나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쓸 때 come what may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 그런 유익한 지금 표현법 아, 지금 계속 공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저런 거는 아, 제가 그냥 짧게 짧게 최대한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왜냐면 이런 걸 여러분들이 저 구글이나 이런 데 보시면 다 찾아보실 수 있고 뭐 이거 뭐 제자 제만의 자료다. 아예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 예. 저 같은 사람이 그 <laughs> 그런 건 말이 안 되고 어디에서나 다 찾을 수 있는 자료고 누구만의 뭐 전유물도 아니고요. 이거는 어, 그 이미 상식화되어 있는 예, 그런 영어의 그 기반 지식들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찾아보시고 요거에 해당하는 부분에 흥미가 있으신 분은 더 깊이 찾아보시고 어, 사용 용법 이런 거 더 깊이 보시면 훨씬 더 풍성한 그 용례나 자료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